그래요. 또 우리가 이제 가장 재밌는 게 썰이지 뭐 썰. 오늘 재밌는 기사가 하나 있었어요. 윤석열 대통령에 관한 여의도 식당가의 썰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 썰이 뭘까? 흔들리는 윤석열 정부와 여의도 식당가의 말들. 여의도는 전국의 말이 모인다. 그럴듯한 말이 말을 만들어내며 현실 정치에 영향을 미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에게 이 XX 저 XX 하는 걸 다른 사람이 있는 자리에서 했다. 대통령이 이준석을 별로 안 좋아하니 때려도 되겠다. 아, 그런 지령을 역할했다고 이준석이 말했다. 실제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여의도에서 떠돌았었다. 윤석열 대통령이 측근들과 술자리를 가지면서 이준석에 대한 불만을 토로한다는 얘기였다. 그 자리에서 감정적인 언사가 있었다는 말까지 나돌았는데 오래전부터 떠돌던 이런 이야기들을 감안하면 이준석이 진짜로 하고 싶었던 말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래도 우리 대표 임기는 지켜주십시다라는 말 한마디 정도 해줬으면 이 지경은 안 됐을 것이다 였는지도 모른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준석 덕분에 당선됐다고 생각할까 아니면 이준석 때문에 질 뻔했다고 생각할까? 이런 설왕설래도 여의도에서 나돌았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다. 진심은 알 수 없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에게 했다는 말, 표정 등이 회자될 수밖에 없다. 사람들은 소위 윤핵관 인사를 좌지우지할 거라 생각했지만 여의도에서는 이와 조금 시각이 다르다. 윤석열 대통령이 주변의 인사청탁을 극도로 싫어한다는 얘기가 퍼지면서 오히려 윤핵관이든 누구든 말도 제대로 꺼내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러다 보니 오히려 부작용도 생겨서 정상적인 인사 추천조차 꺼리는 분위기가 생겼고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 후배만 챙긴다고 뒤에서 불만만 토로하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것이다. 정권 출범 100일이 되도록 윤석열 대통령이 직언 듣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는 비판이 사라지지 않은 것과 무관하지 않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30%대로 회복했는데 하락은 멈췄다고는 하지만 국정 수행이 좋아져서라기보다는 윤석열 대통령이 실패하는 보수는 몰락한다고 하는 보수층의 위기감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보는 게 맞다. 온갖 말이 나도는 여의도에서 개헌, 신당 창당 등 윤석열 정부를 더 크게 흔드는 플랜B가 무성해지기 전에 윤석열 정부는 진짜 새롭게 태어나야 한다. 이런 고언조차 여의도 식당에서 한 잔 걸치고는 할 수 있는 냉소가 나오는 이후부터 윤석열 정부는 알아야 한다. 저거 말고 이제 이준석이가 오늘 또 얘기한 거 인터뷰에서 얘기한 거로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술자리에서 얘기한 것만이 아니라 중요한 뭐 선거 관련해서 뭐 이렇게 한 모임에서도 뭐 얘기를 했다. 어쩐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걸 보면은 이게 이제 윤석열 정부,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관한 여러 썰들 이런 것 중에 이준석과 관련된 것들이 아무래도 조금 임팩트가 있었구나라는 거를 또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지지율이 반등해서 올랐던 것에 대해서 제가 이거 유승민이 차기 당권 주자 1위 한 것이 좀 보수층 결집에 영향 준 거 아니냐라고 제가 그냥 제 뇌피셜로 얘기해 봤는데 그것 말고는 사실 별다른 뉴스가 좋은 게 없었거든. 근데 확실히 우파 쪽에서는 유승민이 당대표가 된다라는 거는 그 용납을 지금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점에서 조금 확실히 그 뉴스가 자극을 좀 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준석 정도는 애가 어리잖아. 그 나이가 어린 애가 당대표가 됨으로써 조금 민주당과 차별화에 성공도 하고 민주당은 꼰대 정당 만들고 우리 쪽에서 뭐 어린애 한 2년 맡겨 가지고 뭐 돌리자. 이런 거는 명분이 조금 그럴싸한데 유승민이 대표가 된다는 건 전혀 명분이 없어. 얘는 뭐 능력도 없고 뭐도 없는데. 그런데 대신에 유승민을 대표로 만든다는 것에는 반윤핵관 또는 반윤석열 정서가 굉장히 뚜렷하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이제 그 보수층들의 위기감들은 보통이 아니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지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쇄신하고 뭐 이러면은 사람들이 다시 지지할 준비는 돼 있는데 유승민이 대통령 대표가 되는 꼴은 못 보지. 예. 이거는 정말 완전히 어마어마한 그런 거기 때문에 아마 그런 뉴스가 좀 영향을 주지 않았나 했는데 확실히 이게 보수층의 위기감이 좀 그런 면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좀 응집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좀 포착되고 있다. 그런 내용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준석이 뭐 폭격을 날리고 난리를 쳐요. 예. 근데 내가 지적했듯이 이준석이란 애가 지금 명분을 쥐고 이제 방식은 파괴적인 방법인데 얘는 명분이 있다 보니까 그 명분을 앞세워서 아주 그 과격한 방식으로 이제 때려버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과연 지금의 윤핵관들이나 대통령실이 방어를 할 수가 있느냐? 방어를 못한다 이거야. 명분을 뺏겼으니까 방어하기가 어려운데 이 방어를 안 할 거면 아예 깔끔하게 안 해야 돼. 그러니까 아예 이준석을 언급조차 안 하고 그냥 무시해버려야 돼. 이준석 질문 안 받겠다라든지 뭐 이준석은 우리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뭐 대답 안 할래요 이러고 쌩 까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는 거야. 약이 오르니까 이준석이 뭐 윤석열 대통령 얼마나 괴롭혔냐, 이준석이 내부 총질한 거 맞지 않냐, 이준석이 원래 싸가지가 없다, 이준석 태도 좀 봐라, 이준석이 뭐 개고기를 얘기를 했다, 이준석이 원래 저런다, 저렇게 같은 의원들이 저렇게 뭐 한다, 이런 내용이야. 근데 이게 이준석이 얘기하고 있는 명분을 반박한 게 아니란 말이야. 바로 여기서부터 이제 그 이준석에 대한 대응이 없구나, 대응하기가 어렵구나가 점점점 이제 고착화돼 가고 있습니다. 태도 지적만 하는 대책 없는 국민의힘. 이게 바로 국민의힘의 한계예요. 이게 꼰대를 의미하는 거거든. 태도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부터가 너무 구세대야. 근데 이 국민의힘 이거를 명분을 반박을 못하잖아. 윤핵관들의 문제점을 얘기를 하는데 윤핵관들의 문제점을 갖다가 개곡이라는 걸로 왜 대치를 하냐는 거지. 그걸로 덮어지지가 않는데. 하하. 자, 이준석이 주도하는 여론전의 판세를 바꿀 대안을 내놓지 못하는 여당.
이준석이 전방위 비판 기자회견에 언론 인터뷰까지 본격 돌입하면서 폭격을 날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까지 직격하며 스스로 테러를 끄는 이준석의 행보에 대한 우려는 커지지만 예상 범위 내였던 이준석의 돌출 행동을 제어할 방안도 실종 상태다. 왜 이 분란을 자초하며 태도 문제를 지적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는 당의 입장. 예, 이게 지금 이준석을 못 막는 겁니다. 자, 앞뒤가 다른 윤석열 대통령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예, 뭐 100년 만에 나올 만한 XX라는 거냐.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을 100년 만에 나올 대표다라고 했다가 뒤에 가서는 그색 뭐 저색 뭐 이러면서 욕했다라는 걸 지적한 거고, 이처럼 돌아올 배까지 불에 태운 듯 퇴로를 끄는 듯하다면 평가를 받는 이준석의 행보는 향후 국민의힘은 물론 윤석열 대통령의 상당한 부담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위원, 그러니까 비대위 위원 인사를 추천받은 인사 중에는 화력이 센 이준석과의 공개 갈등을 빚는 게 부담스러워 합류를 거절한 사례도 있다는 얘기가 들린다. 이준석이가 집권 초기 사실상 반윤 정치인을 선언하며 향후 당 운신의 폭을 좁혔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된 상황이다. 국민의 관계자는 이준석은 자기 생각을 밝혔는데 이제 어쩌자는 건지 플랜 B가 없다. 대통령 중심제 국가에서 대통령과 여당 대표 중 한쪽이 죽을 때까지 싸우자는 식인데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하냐. 재선 의원도 선을 넘어도 너무 지나치게 넘었고 악순환이 더 커지기만 하지 않냐. 이준석은 정치적 미아가 될 거다. 더 큰 문제는 국민의 힘이다. 기존 정치 문법으로 이해하기 어려웠던 이준석의 기존 행적을 봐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이준석의 이 흑화 모습. 그런데 국민의힘은 이준석의 공세에 대한 정무적 대응이나 여론전을 이끌 수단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모습이다. 당 지도부는 일절 언급을 삼가고 있는데 이준석이 기자회견을 통해 주장한 핵심 내용에 대한 논리적 반격 대신 윤석열 대통령과 윤핵관을 공격한 것에만 집중하는 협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가 거친 표현, 이런 거친 표현을 한 것과는 별개로 그가 전달하고자 했던 주요 내용은 대통령의 위기가 유튜브 음모론과 반공 이데올로기 등에 기대는 자유한국당식 구태 정치에 비롯됐다는 것이다. 또 차기 총선 승리를 위해선 보수정당이 이런 모습에서 바뀌어야 되는데 기존 강성 보수층과 지역구에 의지하면 되는 이른바 윤핵관들의 현실에 안주하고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대통령에 대한 충성 경쟁만 하고 있다는 게 그의 주장이었다. 요거를 반박을 해줘야 돼요. 요거를. 근데 이걸 못하는 거지. 자, 그런데 당 안팎에서 주력하는 건 이준석의 태도였다.
어떻게 대통령을 공격할 수 있느냐? 다른 얘기를 하지 말고 함께 힘을 합치자는 말로 마무리되는 이 입장에서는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당이 바뀌어야 되는지라는 고민할 내용은 찾기 어렵다. 보수 혁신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자 주장 정도가 구체적이라는 건데 비대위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기각되면 평당원일 뿐 독선적으로 자기 말만 맞다고 하는 정치인은 국민에게 외면받을 것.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이제 붕 뜬 얘기만 하고 있다라는 거야. 너무나 뻔한 얘기들. 이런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이준석의 얘기했던 그 주장들, 윤핵관의 문제가 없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대통령의 문제가 아니다라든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런 문제는 반박을 못하고 이준석의 싸가지 없다, 이준석이 독단적이다 이런 태도만 얘기하니까 반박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차기 당권 주자 등 유력 인사의 발언도 다르지 않다. 나경원 의원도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다고 생각한다. 해야 될 말과. 준표 형님도 막말을 쏟아내면서 떼를 쓰는 모습을 보기에 딱하다. 안철수도 외부의 적보다 무서운 것이 내부의 분열입니다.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준석 발언에 동조를 못하겠다면 차라리 여권에서 명확한 원인 진단을 통해 쇄신 이슈를 주도해야 된다는 목소리까지 나온다. 한 초선 의원은 당이 문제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두 패로 갈라져서 싸우기만 하고 지지율은 더 떨어지고 아예 정권 유지가 힘들어질 수도 있다. 이준석만 잘라낸다고 끝날 일이 아니라 호가호위하는 세력들을 걷어내는 대대적인 인적 쇄신을 가야 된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을 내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준석 같은 애는 컨트롤이 안 돼. 그래서 이런 애의 입을 막을 수가 없다면 명분이라도 갖고 오던지, 그러려면 어떻게 돼? 윤핵관을 눌러야 된단 말이에요. 윤핵관을 눌러놓으면 이준석이 공격 대상이 없으니까 얘가 눌러져. 근데 윤핵관들이 버젓이 지금, 아니 권성동이 자기가 문자를 그렇게 노출당하고 자기가 실수하고 채용도 그런 말실수가 있고 한데 이런 애가 어떻게 비대위에 그대로 들어갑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런 일들이 현재 벌어지고 있어. 이게 국민의 힘의 수준이야. 그러니까 난 진짜 놀라운 게 어떤 이준석에 대해서 내부 총질을 언급한 사람들을 보면은 이 사람들은 지지율에 더 예민한 사람들이야. 왜냐면 이준석 때문에 더 많이 지지를 받을 거 득표를 덜했다. 뭐 이준석이 나가면서 지지율 더 떨어지지 않았냐 보면은 그 정도면은 얼마나 지지율에 예민하신 분들이야. 그런데 놀랍게도 권성동이나 이런 윤핵관들이나 대통령실 문제 때문에 지지율이 이렇게 반토막이 난 것에 대한 예민성은 이준석의 이준석만큼이 안 나와. 사실 이건 뭐 더 막 그 앞에서 난리를 쳐야 될 일이야. 근데도 지금 그런 예민성이 안 나온다라는 부분들이 사실 여기에는 뭔가 다른 어떤 모습들이 깔려 있다라는 거지. 그게 뭐냐면 결론적으로 그 자체가 권력에 굴복한 거 아니냐. 권력의 측근이니까 권성동한테는 화도 못 내고 그냥 입 다물고 이준석한테만 이게 왜 이러면서 이거 자체가 되게 모양새가 비겁하다는 거지. 어떤 정의의 관점이나 뭐 어떤 이준석 방법을 또 따질 거면 그게 지지율에 도움이 안 된다라는 명분을 앞세워서 이준석의 너 태도 고쳐라.
근데 같은 논리면 권성동 같은 애한테도 똑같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권성동에 대한 책임론이 불거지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 자체가 그런 면에서 사실은 이제 조금 비겁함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일관되지 못하다 보니까 사실 이준석의 명분을 지금 대응을 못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 스스로가 비겁하다, 어른답지 못하다, 그리고 이런 그 권력 측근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미 정당이 많이 오염되었다. 이게 이제 드러난다라는 거야. 보수의 위기를 자초한 윤석열 대통령 어쩌실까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선택이 중요해졌습니다. 5년 만에 대권을 되찾은 보수정 권력이 내부 분열로 불신과 위기를 자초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100일을 맞습니다. 그런데 내부 총질 확전으로 지지율 20%대까지 추락했습니다. 권력 연대에 취약한 보수의 특징대로 내부 잡음과 분열로 쪼개지고 있습니다. 이준석과 윤핵관들이 자살골 넣듯이 내전을 계속하고 공천 주도권을 넘어 감정싸움 양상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이준석의 잇따른 발언에 당은 쑥대밭이 되고 당내에선 이준석 비판파와 옹호파로 또 나뉘었습니다. 당내의 내용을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당 홈페이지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결자해지해라 라는 여론과 이준석 제명해라 라는 여론이 엇갈립니다. 공교롭게도 윤석열 대통령 취임 17일에 비상대책위원회 관련한 가처분 신청 심리가 또 있습니다. 자, 여기가 또 중요해요, 여러분들. 보수 권력이 내부 분열을 휘청거리자 좌파 세력이 화물연대 파업에 이어 다시 깃발을 들었습니다. 민주노총과 미군기지 앞에 8.15 전국 노동자 대회 등을 열고 이달 말 예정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까지 요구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왜 너희들 왜 니들이 미군기지까지 북의 노동자 단체가 보낸 미국과 남조선의 침략전쟁 연습을 중단하라는 연대사를 서울시내 한복판에서 외치기도 했습니다. 다 이게 이준석 나가라고 할 때 있었던 일들이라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우리가 지금 문제를 제대로 보는 게 맞아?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가 방향을 제시한 공기업 구조조정 같은 거는 할 수가 없다. 신율 명지대 교수는 나오셨네요. 보수진영 전체를 괴멸로 내몰았던 대통령 탄핵이라는 사건을 거친 뒤 윤석열이라는 새로운 주류가 형성될 과정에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새로운 세력이 나타나거나 주류가 등장할 때는 항상 갈등이 있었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민경국 교수는 보수가 위기를 맞은 치명적 이유는 자유주의에 대한 이념이 없고 권력 추구자들만 있기 때문이다. 이들이 과거에는 반공주의, 오늘날엔 자유민주시장 경제라는 탈을 쓰고 권력만 추구하고 있다. 우리가 요 내용을 잘 봐야겠죠. 여러분들이 내가 이런 틀튜버들에 대해서 거리를 둬야 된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딴 게 아니야. 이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눈앞에 있을 때, 그러니까 최순실 사태가 막 터지고 난리가 났을 때도 특검을 하면 너희들 다 망한다. 특검 유도하는 게 박근혜 대통령의 의도다. 역풍이 분다. 그런 식이었어. 그때부터야. 그 이전에는 그런 애들이 없었어. 적어도 정치의 그 정치 게시판이 당시에 우파 정치 게시판이라면 뭐 일베밖에 없었으니까 거기서 이렇게 놀고 뭐 아니면 뭐 야길에서 약간 뭐 어디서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정도고 다 좌경화돼 있었다 보니까 우파적인 콘텐츠를 얘기하는 사이트가 별로 없었지만 그 정도의 막장 얘기는 거의 나오지가 않아. 그냥 바로 그냥 바로 발려 그런 얘기는. 근데 당시에는 어디서 나타나는지 모르는 이런 바보 같은 소리들이 당시에 막 게시판을 점령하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막 정치 게시판의 수준이 막 점점 점점 떨어지면서 뭐든지 박근혜 대통령 초능력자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모든 걸 의도하셔서 너희들이 그런 식으로 최순실 사태를 물은 것도 다 박근혜 대통령이 의도하신 거고 이제 조만간 역풍이 분다. 특검도 역풍이 분다. 탄핵 심판 걸었다고 이거 다 역풍이 불 것이다. 니들 끝났다. 민주당 끝났어. 왜 탄핵은 기각이 될 거다. 어쩐다. 그렇게 역풍이 분다 시리즈로 몇 개월 그 탄핵 이후까지 그랬다니까. 그걸 보면서 어떻게 보면 저런 사람들 때문에 정말 우리가 대처를 못한 거 아니냐. 이런 우리는 지금 극단적인 상황까지 겪었던 진영이야. 우리는 탄핵을 겪었단 말이야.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정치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잘못된 정보를 너무 맹신하면서 거기에 어울리지 않는 정신승리까지 겹치니까 박근혜라고 하는 전설적인 인물을 날려버린 거야. 그리고 보호도 안 돼요. 그다음에 등장하는 웬 이상한 튜버들이 나타나가지고 온갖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해 막. 근데 그런 바보 같은 소리가 좋은 점이 뭐냐면 공부를 할 필요가 없어. 공부할 필요가 없이 그냥 아무 말 대잔치처럼 지어내면 돼 그냥. 근데 그 내용이 진짜 우파 진영에 도움이 되는 거냐? 그런 건 필요가 없어. 지지율이 깎이든 말든 알 바가 아니야. 그냥 아무 말 대잔치야. 나는 그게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야. 우파 진영에 별 피해를 안 주고 뭐 자기네들이 돈을 벌든 뭐라든 뭐 그건 상관이 없지. 근데 우파라는 타이틀을 달아놓고서는 왜 우파에 피해를 주냐는 거지. 지지율이 이 모양 이 꼴이 나기까지 뭔 도움이 됐냐. 이준석을 내쫓으면 지지율이 오른다며. 그럴 리가 없잖아. 상식적으로 어떻게 올라. 오를 수가 없어. 그건 이준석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선거에서 이긴 정당이 지들끼리 싸우는 모습 자체에서 사람들이 실망하고 이탈할 사람들이 안 나오겠냐고. 그게 좋은 모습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윤핵관들도 이준석도 모두가 이제 low-key 전략으로 가야 돼. 근데 서로가 이제 막 못 잡아먹어서 안 달라듯이 막 갑자기 난리가 났어. 이러고 난 결과가 뭐야? 민주당만 신났어. 민노총만 신났어. 이거는 모두가 우리가 바란 결과가 아니란 말이지. 그러고 나서는 이제는 여론조사가 조작이고 이거 믿지 말자 이렇게 가버렸는데 그게 예전에 역풍이 분다 때랑 똑같잖아. 우리한테 주어진 현실을 언제나 그렇게 부정할 거면 애초에 그러면은 이준석 내치면 지지율이 오른다고 할 때 그 지지율을 얘기하지 말던지. 이런 주장 자체가 그때그때 달라요식으로 가는 거는 우파식이 아니라 이거는 좌파식이란 말이야. 나는 그게 너무 너무 그런 게 힘들어. 이게 우파를 다 망쳐놓는 원리가 됐는데 윤석열 정부가 그거를 오히려 차용을 하니까 더 힘들어. 이게 가면 안 되는 방향으로 가거든. 정치를 너무 그 어떤 승리와 패배 이 두 개만 가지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있어. 원래 강경층은 원래 그렇거든. 심지어 노무현 지지층들도 노무현이 패배감을 느꼈을 때는 이제 다 이탈하고 그런 것도 있지만 그렇다고 정치를 이런 식으로 근거 빈약한 내용과 근거 빈약한 증오심만으로 이렇게 내부에서 린치를 가하고 그 린치를 합리화하면서 그냥 우리가 실질적으로 지지율 다 있고 실리적으로 얻은 건 아무것도 없는 것에 대해서 야 그래도 우리는 기분이 좋아 이렇게 간다라는 거는 너무 이념적으로 맞지가 않는 거야. 우파가 실리를 따지고 현실을 따지는 이념인데 우리가 왜 판타지 속에서 살아야 돼. 그렇다고 지금도 봐. 뭐 이준석 끝났다. 이준석 좆됐다. 이준석 뭐 큰일 났다. 이게 좀 뭐 거의 몇 개월째야 지금 이걸로. 이게 올해 작년 말부터 올해 지금 뭐 절반 다 지났다. 이걸로 그냥 몇 번을 했는데 이준석 좆되기 뭘 좆대 지금 얘가 그냥 종편에서 그냥 그걸로 떼돈 벌게 생겼구만. 얘 이러다가 또 저거 책 낸다는 것도 또 베스트셀러 올라갈 수도 있어 저러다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런 방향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가 내부적으로 별 문제가 없고 우리끼리는 싸우지 않고 저거 우리는 싸우는 게 아니라 공정한 룰에 의해서 처리가 됐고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되는데 이런 설득의 문제나 이런 과정의 공정성들이 다 무너진 상황에서는 신뢰가 다 무너지니까 서로 연대가 풀어져 버리고 다 떠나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세월에 또 다시 모으냐. 이걸 또 총선 때 무릎 꿇고 빌고 해가지고 이거 사람들 또 모아야 되냐. 이런 부분에서는 참 했던 거 또 하고 또 하고 또 결국엔 이거 비상대책위원회 가게 돼 있어 이러고 또 지금 비상대책위원회는 어차피 전당대회 가기 위한 거고 이준석 내쫓기 위한 거지만 총선 때 가면은 결국엔 다시 또 비대위 가. 그럼 또 그거 가지고 총선 때 또 옥새 들고 도망가고 누군가 싸우고 뭐 난리가 난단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문제에서 진짜 누가 빌런이고 누가 내부의 적이고 누가 정말 우리 우파에 도움이 안 되는 놈들인지를 좀 구별할 능력이 좀 필요할 때가 됐다. 근데 이게 지금 조절이 안 되고 있어. 이 기능이 완전히 지금 상실되니까 뭔가 이 지지율이 이렇게 박살이 나고도 왜 예측이 틀린 인간들이 왜 고개가 빳빳하고 예측이 틀린 놈들이 왜 정치에 대해 아는 척을 하고 왜 예측이 틀린 놈들은 아무런 반성이 없냐. 그게 결론적으로 이런 식의 수준 낮은 정신승리와 끝도 없는 망상과 끝도 없는 그냥 뭐 합리화로 그냥 막 대충 때우는 인지부조화와 이렇게 가면 안 되는, 우리는 실리주의잖아요. 뭔가 우리에게 이득이 되고 다수의 이익의 세상을 만들어주고 후대한테 좋은 세상 만들어주자고 우파 지지하는 거지 이런 뭐 장난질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근데 이래가지고 어떻게 뭐 좋은 세상을 만들겠어. 안 그래도 좌빨들의 거짓 선동 뭐 여론전이 힘들다고 하면서 <laughs> 우리 편 1 명, 2 명, 3 명, 4 명씩 다 내쫓아 가지고 뭐 20 대들도 니들 나가라. 30 대들 니들도 나가라. 다 내쫓고서는 이제 강성 지지층만 남아 가지고는 장사가 안 돼. 이래 가지고는. 이게 나는 너무 걱정이야.